메세지 성경 예레미야애가 머리말. 예레미야 애가는 고통에 대한 성경의 압축적이고 절절한 증언이다. 고통은 거대하고도 피할 수 없는 인간 조건이다. 인간으로 산다는 것은 곧 고통을 겪으며 산다는 의미다. 누구도 외외일 수 없다. 인간의 상황에 깊이 뿌리내린 성경이 고통에 대한 증언을 광범위하게 내놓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히브리 역사의 중추를 이루는 두 사건은 바로 출애굽과 바빌론 포로 생활이다. 출애굽은 자유를 선사하는 구원 이야기, 결정적 구원 이야기다. 주전 천이백 년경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구해주었다. 이는 해방인 동시에 춤과 노래가 뒤따르는 환희의 경험이다. 반면에 바빌론 포로 생활은 엄청난 고통이 수반된 심판 이야기, 결정적 심판 이야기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의 종으로 끌려갔다. 이는 비극이며 통곡이 따르는 참혹한 경험이다. 이 두 사건, 출애굽과 바빌론 유배는 구원이 가져오는 기쁨으로부터 심판에 따르는 고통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겪는 광범위한 경험들의 좌표를 정해주는 두 개의 축이라고 할 수 있다. 바빌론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하는 이 책 예레미야 애가는 상실과 고통을 다루는 형식과 어휘를 신앙 공동체에 제공한다. 비극의 시작인 예루살렘 멸망 사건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과 예레미야 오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다. 예루살렘 멸망에서 시작하여 구 칠십 년간 이어진 포로 생활의 고통은 과장과 묘사가 불가능할 정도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칠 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 예루살렘이 그날을 떠올린다. 자신의 전부를 잃은 그날을, 그녀의 백성이 적군의 손에 넘어간 그날, 아무도 그녀를 돕지 못했다. 적들이 보며 웃었다. 망연자실해하는 그녀를 비웃었다. 모든 것을 잃었고 모두가 죽어갔다. 회파된 예루살렘 거리에서 식인과 신성모독이 횡행했다.
잔혹한 어린애 살해는 인간의 가치가 땅에 떨어졌음을 보여주는 만행이었고, 광포한 제사장 집단 살해는 신성 가치가 땅에 떨어졌음을 보여주는 만행이었다. 몸과 영혼, 개인과 국가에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모두 일어났다. 가히 고통의 극한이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지금도 세계 도처에서 계속되고 있다. 대형 참사로든 혹은 개인적 아픔으로든 예레미야 애가는 고통에 대한 설명이나 고통을 제거해주는 프로그램을 제시하지 않는다. 다만 성경과 한 목소리를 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고통 속에 친히 들어오시며 고통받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증언한다. 그럼으로써 우리 고통에 존엄을 부여한다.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은 다함이 없고 그분의 자애로운 사랑은 마르는 법이 없다. 그 사랑은 아침마다 다시 새롭게 창조된다. 주의 신실하심이 어찌 그리도 크신지. 거듭 말하노니 나 하나님을 붙들리라. 그분은 내가 가진 전부이시다. 열정을 품고 기다리는 사람, 열심으로 찾는 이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대하신다. 잠잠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잠잠히 바라는 그 사람은 복되다. 젊은 시절 고난을 겪고 끝까지 견디느니 그 사람은 복되다. 삶이 힘겹고 짐이 무거울 때 홀로 있어라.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 바닥에 엎드려 기도하여라. 캐묻지 마라. 다만 나타날 소망을 기다려라. 고난으로부터 달아나지 마라. 정면으로 맞서라. 우리에게 최악의 상황이란 없다. 왜 그런가? 주님은 한번 가면 영영 돌아오지 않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다. 그분은 엄하시나 또한 자애로우시다. 그분의 신실한 사랑은 무궁무진하여 동나는 법이 없다. 그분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난관에 봉착해야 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으신다.